주주명부에 올라가야 되잖아요.
올라가야 되는 거죠.
근데 올라가려면 이틀, 배당 기준일에 이틀 전에 주식을 매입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식을 매매하면 이틀 후에 체결이 완료가 돼요.
어, 이틀이 걸리는구나.
네. 근데 영업일 기준.
오케이. 영업일, 아, 영업일 기준 또 주말을 빼야 되네.
그죠?
그렇죠.
<laughs>
네.
음,
왜 이광수, 박시동은 배당을 먼저 얘기했냐?
음,
뭐 성장주, 수출주 뭐 많죠.
네,
예. 근데 배당주를 지금 얘기했단 말이에요.
음,
시즌별로 돌아가는 이 이벤트에 대해서도 눈을 뜨셔야 된다는 거예요. 뭐냐면 지금 배당주를 살 때입니다. 그때쯤 되면 몰려요. 그러니까 몰리기 전에 조금 전에 미리 사두면 연말 배당에 아, 오 퍼센트 배당을 해, 해, 해준다고 해봐요.
음, 네,
그럼 이게 그래서 주가가 만 오백 원이에요.
네,
그 만 오백 원은 어쩌면 사람들은 여기에는 오 퍼센트 배당이 숨어 있어. 이렇게 반영이 돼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어제 산 너는 배당을 받지만 하루 차이로 오늘 산 나는 배당을 못 받아. 이걸 배당락이라고 그래요. 이 가격이 다릅니다. 시장에서.
음, 그렇겠네.
그러니까요.